안녕하세요. 도매아토즈입니다. 스마트스토어 에이피아이 연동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스토어 홈페이지에 로그인합니다. 좌측 메뉴에서 판매자 정보에서 매니저 관리를 클릭합니다. 권한의 통합 매니저 아이디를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네이버 검색창에 네이버 커머스 에이피아이를 입력하여 검색합니다. 가장 상단에 네이버 커머스 에이피아이 센터를 클릭합니다. 앞에서 스마트스토어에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로그인이 안 되어 있는 경우 가장 상단 우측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스마트스토어의 통합 매니저 아이디로 로그인해 주세요. 다음으로 계정 생성을 클릭합니다. 녹색의 내 스마트스토어 전용 커머스 에이피아이가 필요한 스토어를 선택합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개발업체 계정명은 스마트스토어 홈페이지에 스토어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장애 대응 연락처에 이메일을 입력 후 인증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전송되는데요. 인증번호를 확인하여 입력합니다. 약관 동의하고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개발 계정 생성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애플리케이션 등록에 등록하기를 클릭합니다. 애플리케이션 이름은 스토어명을 입력하고요. 설명에는 상품 등록 및 주문을 입력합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전체 에이피아이 그룹 항목 모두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등록을 클릭하면 완료됩니다. 그럼 애플리케이션 아이디와 애플리케이션 secret key가 발급된 것이 확인되고요. Secret 번호는 보기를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이 키를 아토즈 홈페이지에서 오토샵 설정을 클릭하고 스마트스토어에서 스마트스토어 아이디와 애플리케이션 아이디, secret key를 입력하여 저장해 주세요. 이메일 판매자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대표님께서는 스마트스토어 아이디에 골뱅이 네이버닷컴을 빼고 앞에 아이디만 입력합니다.
이제 스마트스토어에 등록할 상품을 담아볼게요. 오토샵 리스트 New를 클릭합니다. 사용할 마켓 추가하기를 클릭하고 스마트스토어 일 번 다시 이를 추가합니다. 스마트스토어 일 번 다시 이를 체크하고 마켓별 간편삭제 오와 담기를 클릭하여 자율적으로 세팅해주세요. 그리고 설정 저장하고요. 초록색 부분 상품 등록 최대 개수 자동으로 리스트에 담기 부분을 클릭하면 등록 안 했던 상품 중에 최신 상품을 우선순위로 리스트에 담아집니다. 다음으로 스마트스토어 홈페이지에서 상품 관리에서 상품 등록을 클릭합니다. 아래로 쭉 내려와서 배송을 클릭하고요. 출고지에 판매자 주소록을 클릭합니다. 그럼 파랑색 출고지와 반품 교환지 앞에 명칭이 있습니다. 이 명칭을 잘 기억해 주세요. 오토샵 프로그램에서 상품 등록에 스마트스토어를 클릭합니다. 출고지 주소 이름과 반품 교환 주소 이름에 공백 없이 그대로 입력합니다. 에이에스 전화번호를 입력하고요. 할인율 지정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설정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상품 등록을 클릭하면 오토샵 리스트 New에 담았던 상품이 상품 등록됩니다. 스마트스토어 에이피아이 연동하여 상품 등록하는 방법 안내드렸습니다. 도매아토즈에서는 최고의 서비스를 지원해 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하여 새로운 영상을 보다 빠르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